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신의 말씀을 무시하며 배신하는 고르반이라는 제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모든 신앙인들 중에는 의외로 고르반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고르반은 신의 말씀을 무시하며 배신하는 자를 말합니다. 고르반이란 헬라어 콜반이란 말로써 고르반, 바쳐진 예물, 성전 금고에 성스럽게 바쳐진 예물, 보물, 그 자체, 헌물함이 있는 방이란 뜻이며 이는 히브리어 코르반에서 유래한 말로서 제단 가까이 가져온 희생 예물, 봉헌된 것, 봉헌물이란 뜻입니다. 고르반의 특징은 하나님을 믿으면서 성전 금고에 성스럽게 바쳐진 예물, 즉 제단 가까이 가져온 희생 예물로 구원의 조건을 대신하려는 사람입니다. 직설적으로 말씀드리면 돈과 물질로 구원을 사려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헌금을 하였으면 더 이상 할 것이 없다고 생각하는 일차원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으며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람입니다. 이들은 십계명 중 다섯째 계명에 기록하신 대로 하늘로부터 말씀을 가지고 오신 영적인 부모를 공경하라 명령하셨음에도 그 명령을 따르지 않고 영적인 부모를 육적으로 대하며 말씀을 무시하는 자들입니다. 마가복음 7장 10절로 13절의 말씀이 이를 증거합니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비나 어미를 훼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가로되 사람이 아비에게나 어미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제 아비나 어미에게 다시 아무 것이라도 하여 드리기를 허하지 아니하여 너희의 전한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너의 그 아비와 또 너의 그 어미를 공경하라 명령하며 또한 아비나 어미를 악담하는 자는 죽음으로 끝나리라 하였거늘 지금 너희가 말하되 사람이 그 아비나 그 어미에게 말하기를 만일 나로 말미암아 유익하게 한 것이 고르반 즉 예물로 바쳐진 것이라면 그것은 희생물이라. 만약 그렇다면 그 아비나 그 어미에게 어떤 것도 아니 행하리니 그에게 고생할 일이 더 이상 없느니라 하니 너희가 그를 배신하는 그 전통적인 율법으로 그 신의 그 말씀을 무효로 만들며 또한 이러한 종류와 거의 비슷한 일을 자주 행하느니라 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혼인잔치에 주님을 믿게 하는 전도를 통하여 많은 사람을 청하였으나 대부분이 자기 중심적인 육신의 생각에 의한 고르반, 즉 하나님께 헌금을 드렸으니 영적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하늘의 부모로 오신 그 신의 말씀을 무효로 만들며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죽음으로 끝나리라 하셨습니다. 이것이 현재의 기독교, 즉 처음 하늘 처음 땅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거리에 나가 심령이 가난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영적인 병자들을 다시 한번 혼인잔치에 초청하게 됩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진리의 성령으로 다시 재림하시는 지금의 기독교 종말입니다. 이러한 영적 병자들은 바다에서는 듣지 못하던 새 하늘의 진리를 갈급해하는 자들로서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잘 깨달아 더욱 경건하게 행동할 것이며 하늘로부터 오신 영적인 부모를 더욱더 극진히 공경할 것입니다. 마가복음 7장 14절로 증거합니다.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원문으로 직역합니다. 그러므로 저 무리들, 즉 오합지졸을 다시 한번 초청하여 앞에 놓으리니 그들이 다 나의 것을 깨달으며 더욱 경건하게 행동하리라 라는 뜻입니다. 이들은 모두 새 하늘에 계시된 진리를 갈급해하던 분들이며 영적인 부모가 신으로 주시는 진리를 정신적으로 이해하며 잘 깨달아 거듭나는 분들로서 새 땅이라 합니다. 성경은 이것을 가리켜 새 하늘 새 땅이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바로 알고 신앙을 하셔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진리가 무엇인지 모르고 하시는 신앙은 모두가 헛되고 무익하며 결국은 지옥문을 통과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구원을 원하시는 당신의 잠자는 영혼이 그 무덤에서 깨어나 부활로 나오시길 빌겠습니다. 당신은 이제 진리의 성령으로 다시 재림하신 주님을 신으로 만나고 싶지 않으십니까? 먼저 구원을 받은 천만 천사들이 우주적 교제를 하는 곳이 셋째 하늘이며 장자들의 총회입니다. 장자들의 총회에서는 영안이 열리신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